어, 본문을 가지고 구원의 은혜, 구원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육일에 영국 어, 크리스천 어, 포스트지에 기사가 하나 실렸습니다. 어, 수니파 이슬람 극단주의 무장단체인 이 이슬람 국가 아이에스 대원들이 모래폭풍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 회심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이 중에 하룬이란 이름의 이 아이에스 대원이 인터뷰 내용을, 아, 인터뷰를 해서 그 내용이 기록이 되었는데요. 중동 지역의 어딘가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세례식을 진행한다는 정보를 이 아이에스가 입수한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기독교인들을 살해하라는 명령을 이 아이에스 대원들에게 내렸습니다. 하룬이란 사람은 조직원들과 함께 상부의 지시에 따라서 기독교인들을 살해하기 위해 총으로 무장한 채 세례 장소에 들이닥쳤습니다. 이들의 목적은요, 이 기독교인들에게 공포심을 조장해서 포교 활동, 즉 전도를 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통계에 보니까 매년 육백만 명의 무슬림들이 매-, 어, 예수님을 믿어 기독교로 개종한다라는 통계가 있, 있습니다. 어, 이것을 경계하는 거죠. 하룬과 이 아이에스 대원 열다섯 명은 어, 세-, 세례를 베푸는 장소에 들이닥쳤지만 이미 세례식은 끝난 뒤였고 기독교인들은 버스를 타고 교회로 가던 중이었습니다. 뒤에서 총을 쏘면서 뒤쫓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디선가부턴가 모래폭풍이 일어나더니 이 뒤쫓던 이 아이에스 대원들에게 뒤덮은 것입니다. 앞을 전혀 볼 수 없어서 멈춰섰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한 사람이 나타나더니 큰 음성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왜 너희는 나를 핍박하느냐? 이 사람, 이 하룬이란 사람의 간증에 의하면 이 목소리가 너무 굉장히 강력했다라고 합니다. 자기의 몸이 이 소리에 끌려갔고 자기가 들고 있던 총은 날아가 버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신이 혼미해진 상태에서 죽음에 대한 공포를 느꼈습니다. 이어서 계속해서 한마디를 더 하셨습니다. 나는 세상을 심판하러 온 것이 아니라 구원하려고 왔다. 평안히 가라. 이들은요, 이 모래폭풍이 사라지고 나서 그가 바로 예수님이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초자연적인 경험을 한 뒤에 그 자리에서 예수님 믿는 회심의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올해 사월 이십칠일에 금요일이었죠. 어, 우리가 일일 one day worship을 했습니다. 다니엘 일일 다니엘 기도회를 했었죠. 그때 강사로 오셨던 분이 울산대학교 이정훈 교수님입니다. 기억하실 겁니다.
그분은요, 종교자유정책연구원을 종자연을 만들어서 이 기독교를 핍박하는 일에 앞장섰던 분이십니다. 교회가 사회를 분열을 조장한다라는 이 적폐라고 생각하고 제도를 통해서 교회를 해체하는 일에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그러던 이 이정훈 교수가 절에 가서 휴식을 취하며 어떻게 기독교를 제도적으로 해체시킬 수 있을까, 탄압할 수 있을까 연구하던 중에 머리가 너무 아파서 집으로 돌아왔다라고 하지요. 이 손자병법에서 말하는 지피지기 백전불패라고, 이 기독교를 핍박하기 위해서는 기독교를 잘 알아야 된다고, 그날도 역시 씨티에스를 시청하던 중에 이 몸에 이상 증세가 와서 결국 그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회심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게 쫓던 이 사울, 이 바울에게 나타났던 이 기적이 현대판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이 우리나라에서도 중동에서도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라는 것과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 하나님의 사람들을 핍박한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런 일들은요, 비단 우리나라나 중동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 시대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의 말씀을 보니까 비씨 육백 년경에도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핍박하는 이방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육 절 하반절에 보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내 백성 가운데서 세움을 입어려니와. 아멘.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이방 사람들을 말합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남유다 백성들을 멸망시키고 멸망시킨 그 바벨론 백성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남유다를 괴롭히고 멸망시킨 그들에게 하나님께서요, 유다 백성들과 마찬가지로 구원에 동참할 수 있게 하시는 선언을 오늘 성경을 통해 선언하고 계시는 것이죠. 바벨론이 어떤 나라입니까? 바벨론은 우상 숭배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선민인 유다를 황폐시키고 또 그들을 죽이고 포로로 잡아가서 노예로 부렸습니다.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을 서슴지 않고 행했던 나라가 바로 바벨론입니다. 그런데 오늘 십오 절에 보니까 그들을 본토로 돌아가게 할 뿐만 아니라 십육 절에 하나님을 경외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는 역사를 하나님께서 일하, 어, 약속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대적한, 하나, 하나님을 대적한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핍박한 사람들을 회개하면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다라는 거죠. 이 말씀이 뜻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본문이, 이 말씀이 우리에게 뜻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는 자비로우심입니다. 악한 자들까지도 넉넉히 포용하시는 하나님의 넓은 사랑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입니다. 우리 중에는 예수님을 믿기 전에 예수님 아니면 성도들 아니면 교회를 핍박하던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도 하나님은요, 회개하고 돌아오면 다 용서하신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그 죄를 묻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다라는 이 구원의 은혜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에게 주는 또 위로가 있습니다. 아직 구원받지 못하는 내 부모, 형제, 배우자, 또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는요, 때가 되면 구원을 베푸시는 은혜가 있으면 우리는 믿게 되는 거지요. 아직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아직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돌이키는, 그가 지금 죄 가운데 있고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들이 돌아오게 하신다라는 소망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 더 묵상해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핍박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무관한 삶을 사는 자도, 하나님을 모욕하는 자도 하나님께서 회개시키고 구원하시는데, 그렇다면 이 먼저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무엇인가라는 것이죠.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성경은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준 소유 손을 대는 나의 모든 악한 이웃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그 땅에서 뽑아버리겠고 유다 집을 그들 가운데서 뽑아내리라. 아멘. 십사 절 하반절에 보면 유다 집을 그들 가운데서 뽑아내리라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바벨론이, 성경은요, 이 악한 이웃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성경에. 그래서 이 악한 이웃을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뽑아내는데, 다시 말해 진멸할 때 그들 가운데 유다 집을 그들 가운데서 뽑아낸다라고 말합니다. 두 부류를 뽑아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요. 먼저 바벨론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가운데 유다 집을 뽑아낸다라는 겁니다. 이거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이것은요, 무엇을 말하냐면 하나님의 자녀는 먼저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징계는 있어도 영원한 멸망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잠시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을 보시기에 악한 모습을 하고 있는 그의 자녀들은 하나님이 징계는 하실 수 있어도 구원을 빼앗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자들입니까? 선민이었죠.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우상숭배하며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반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심지어 나중에는 주인이신 하나님에 대하여 대적하기까지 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구원 얻을 은총을, 이 자격이 그들에게 전혀 없었습니다. 바벨론이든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 백성들이든 우리가 보기엔 똑같이 하나님 보시기에 징계를 받아 마땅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분명하게 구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긴, 징계하시지만 징계는 하나님께서 돌이키기 위한 수단일 뿐이지 그들을 구원해서 구원을 빼앗지 않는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십니다. 이와 같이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 백성들이 구원 얻을 만한 자격 조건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신실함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한번 자녀 삼아 주시면 결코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 취소하지 않겠다라는 구원에 대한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 때문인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요, 또 공의 하나님이시죠. 무슨 뜻입니까? 죄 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그 죄를 간과하지 않으시고 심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도 범죄하면 그 죄로 인해서 고통을 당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에 의해 유다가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삶을 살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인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요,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징계는 잠시 주시지만 구원을 흔들, 구원을 빼앗지 않고 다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통해 우리가 깨닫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고 하나님의 사랑은 긍휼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징계는 있을 수 있어도 영원한 멸망은 없, 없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두 가지 측면을 살펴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번 구원하신 백성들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절대 구원을 빼앗지 않으십니다. 또 한 가지는 바벨론과 같은 아무리 교회와 성도를 핍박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구원의 은혜 안에 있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요, 회개케 하시고 돌아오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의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요 구원의 은혜인 것입니다. 구원은요, 내 뜻대로, 내 힘으로, 내가 선택해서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역사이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며 살아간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